저희는 이제 꼬모를 마무리하고 밀라노로 갑니다. 밀라노에서 조금 이제 시간을 보내다가 어, 이제 한국으로 가요. 이제 네, 즐거웠네요. 이탈리아 안녕. 더 벗어질 수 있어요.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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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닫기 전에 줄게요. 해수 음식.
이렇게 꼬모에 있는 기차역이고요. 이제 뭐 버스를 타든 뭐 여러 가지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밀라노 가는 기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저 기차 타는 것도 좋아해요. 저는 뭘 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시군요.
이렇게 찍어.
여기는 약간 지하철 느낌인데요?
네, 지하철이죠. 무궁화호예요, 무궁화호.
아, 저는 무궁화호를 잘 알죠. 음, 좌석은 되게 불편하고요. 아, 여기는 지정석이 아니라 그냥 아무나 앉아서 가는 그런 곳이어가지고 저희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이제 밀라노로 이동합니다. 저희는 밀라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언니가 지금 말을 못해요. 굉장히 쫄아 있거든요. 핸드폰 한번 보여주세요. 핸드폰 여기 넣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알바옵틱스 절대 못 잃어. 알바옵틱스 절대 지켜!
지금 이 가방 지퍼 위치도 배에다 대고 있는 거예요. 누가 내 배를 만지면 알겠지. 지퍼를 건드린다.
아, 광...
아무하고도 눈 안 마주칠 거야. 그 누구하고도 눈 안 마주칠 거야.
여기는 무슨 광장이지? 지금 메인 거리로 가고 있기는 한데
뭔가 나와 눈을 마주치려고 하는 것 같아.
아직도 팔찌 채워주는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네요.
근데 저걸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돈을 달라고?
돈을 뜯기는 거죠. 돈 달라고 하는 거죠.
나도 뭔가를 줘볼까, 같이?
<laughs> 좋은 방법인데요?
나도, 나도 뭔가를.
마지막 촬영입니다. 미디어 언니 오시죠.
저는 저런 거 좋아해요.
요새를 지나 무슨 요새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이제 진짜 한국으로 떠날 지금 밀라노 공항으로 가는 중입니다. 뭔가 되게 아쉽네요. 재밌게 진짜 잘 놀다 갑니다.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안 좋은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즐거웠습니다. 이십 초를 남기고 탔습니다. 대박 사건. 와. 저희는 이제 기차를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얼마나 걸리나요?
사십 분.
어, 사십 분 걸려요. 사십 분 동안 한번 자야 되겠네요. 저는 또 대표님이랑 같이 갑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완전히 꿀잠을 잤어요. 겨우 일어났네요. 겨우 일어나니 도착을 하였습니다. 다음에 내리나요? 다 왔어요?
저희는 공항에 다 갑니다.
이제 내리겠습니다. 잘 잤어요, 아주.
아주 푹 주무시더라고요.
기다렸었어요. 잘 주무셨나요?
만났다. 만났다. 안 잤어요.
뭐 했어요?
저 사진 봤어요.
아직도 추억에 헤어나오시지 못하시는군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추억 아니에요.
저희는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 짐을 가지러 가신 작은 대표님이랑 곧 있으면은 만날 거예요.
여기는 또 좀 추운 것 같아요. 저녁이 돼서 추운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혹시 우리의 마음이 울컥해진 거 아닐까요?
너무 많이 가서.
지하철에서 내리면은 이제 이런 표시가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가면 됩니다. 저희는 일 터미널이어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가는 중이고요. 저희 작은 사장님 오시면 이제 짐 가지고 오시면은 그래서 자전거 패킹해가지고 네, 짐 붙이고 들어갈 겁니다. 이제 저희는. 그럼 이제 한국을 가요. 저희 드디어. 드디어 아쉽네요. 이건 뭐죠? 이런 건 여기 왜 있을까요? 누가 갖다 놨을까요? 이제 집에 갈 때가 되니까 날씨가 엄청 흐려졌어요. 뭔가 왠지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인데 날씨도 좀 추워졌고. 그래도 저희가 있는 머무는 동안은 그래도 뭐 비도 오긴 했지만 뭐 비도 왔고 해도 보고 날씨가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여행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어, 차오!
Thank you so much.
네, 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짐을 때려지 실은 차가 도착을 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손 까졌어. 아이씨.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촌스럽게.
왜, 왜 손이?
거기다가 긁어가지고.
아이고.
Tutto bene.
Tutto bene.
Tutto bene.
It's okay. Tutto bene.
Tutto bene.
<laughs> 그러니까 짐을 다 내리고 나니까 천둥 번개가 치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저희는 아주 좋은 타이밍에 짐을 다 내렸습니다. 네. 여기서 자전거 패킹 하, 하실 거죠? 네, 여기서 하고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안으로 들어갈 거고 한번 자전거 패킹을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시죠? 시작해 볼까요?
아니, 잠깐만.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I'm very curious to see.
어, 잘 가라고 했어요. 잘 가.
Ciao, grazie.
뚜껑 아마 절로 갔을 수도 있어요. 뚜껑만. 순식간에 자전거 패킹을 했습니다. 간단해가지고 네, 바퀴만 빼면 되기 때문에, 아, 안장, 안장도 빼야죠. 아무튼 뭐 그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지금 후닥후닥 다 했어요.
잘 가져간 무게를 추가할 가능성이 조금 있는데.
좀 나눌 수 있으면 근혁이 거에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약간 그 뭐가 꽉꽉. 우리가 밀라노에 있을 땐 정말 햇볕이 쨍쨍하고 하늘이 정말 아름다웠는데 지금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오, 어, 비 온다.
어, 번개도 쳤어, 천둥 번개.
비 오는 줄 몰랐네.
어, 우리 너무 짐 싸는데 심취해서 정말 어떻게 이렇게 날씨가 우리를 도와주는지.
근데 날씨 좋았어요. 여행하는 동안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모든 게 완벽했다. 모든 게 최고였다. 이건 왜 하는지는 모르겠다. <laughs> 네, 지금 남자들이 자전거 가지고 들어가고 저희는 짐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무비어서 저희는 짐을 지키고 있습니다. 짐. 짐은 나에게 맡겨주셔라.
아이고, 쏘리. 걱정 일랑 붙들어 매셔라.
걱정 붙들어 매셔라. 짐은 내가 잘 지킨다.
걱정을 붙들어, 붙들어.
붙들어 매셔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아, 다들 고생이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 비 옵니다.
아니요, 즐거웠습니다.
비도 오고.
고생이 많지 않았어요.
이건 제가 들겠습니다. 제가 짐이 없습니다.
오케이, done.
네, 고고.
야, 가는 날 비 오고 너무 좋다.
와, 저희가 공항에 도착하니까 이제 비가 오는 거예요. 너네 잘 가라 이거죠. 야, 간다 밀라노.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고마웠어요. 고모, 고마웠어요.
즐겁네.
에스엔에스 잘 찍고 있어?
근데 이게 어떻게 편집될지 모르겠어. 저는 계속 짐 지키는 것만 시켜요. 나도 다른 거 하고 싶은데 계속 짐만 지키고. 그런데 그냥 가고 있어요. 저는 맨날 제 멋대로 한다고 혼나거든요. 이번에도 그냥 혼나죠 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혁 씨가 지금 짐 지키고 있어가지고 이거 내려놓고 갔다 올게요.
오케이.
언니 여, 여기서 언니 짐 지키세요.
이, 이거 나 들고 있으라고요? <laughs> 아니죠?
내 다리를
저희 대, 저희 대표님 약쟁이십니다.
지금 뭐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내 다리를 저, 자전거 짐에 넣었나 보다.
에너지 올라 파워젤.
아미노바이다. 기타 등등. 저희 대표님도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이제 닫을게요.
네.
프라이버시 같은 거 없어?
이거 에너지 올라 파워젤 간접 광고입니다.
전 계속 저를 봐요.
저렇게 뛰어올 필요 없는데.
뛰는 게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안 급하지 않은데 그녀가 여권.
이제 저희 체크인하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하게 들고 들어왔는데 여기에서는 모르겠어요. 왜 까탈스럽게 갑자기 구는지. 네, 아무튼 뭐 별 문제 없이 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봅니다. 이제 들어갈 겁니다. 이제 저희도 지금 다들 지쳤죠? 휘청휘청 거리죠? 아, 힘들었네요. 어. 와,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얘는 이오팔이야. 이오팔.
면세점입니다. 우와, 진짜 신기하게 생긴 면이다. 오, 역시 파스타의 고장. 자도 자도 끝이 없어. 이다.
이러면 촬영이 되고요. 고프로 동영상 종료.
사실
행복하게 매맞는 거 조금 변태스럽네요.
약간 여 그리고 네, 그리고 가시면 그냥 형 그나마 제일 쉽게 오는 날이니까 힘들어한다고 지금.
그 이름 바로 이어진.
아니 뭐라고 해야 돼? 그것 하면 그냥 들으신 다음에 어차피 저희 코스 다는 길이
이 오빠 이름은 이어진이에요.
제 이름은 이어진입니다.
광장이라는 길이에요. 그걸 제가 알려드리는 게 같이 가면 편하잖아요.
저희 이제 아침 다 같이 먹고.
너 키, 야 유튜버 키, 유튜버 키.
<laughs> 리오님.
이렇게 한 바퀴 뿅 돌아가지고 도초식 거기에 도착해 봅시다.
있어, 마운트. 찍어줄까?
출근 시간인가? 오늘은 민정 언니랑 프리마펠레 비베, 아, 훈수 오빠 이거 하지 말래.
뭐?
고프로에다가 막 이렇게 네, 설명하지 말래요.
설명하지 말래?
저희 사장님이 사장님 찾았잖아요.
뭐예요?
뜨뜨뜨 뜨뜨뜨. 좋지? 좋아? 어? 나, 나 찍고.
혜수야 진짜 힘들지?
듀애슬론데.
가까이 이제 러닝해야 돼 이제. 깔끔하지?
진짜 씨팔 저팔. 와, 진짜 씨팔 저팔. 와.
허벅지로 표현해주세요.
빵. 알바 옵틱스.
나는요 안전벨트 좋은가 어떡해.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화이팅이에요.
잘하면 뽀뽀해 주시나요?
네?
잘하면 뽀뽀해 주시나요?
아, 그럼요. 딥 키스. 왜 이렇게 좋아해?
빨리 가면 저 못 쫓아가요.
그러니까.
<laughs>
아, 처음에는 우리 우리보다 먼저 간 줄 알고.
동영상 고프로.
알고 있어요.
너 내가 다운이
이걸 들고 있어서 예쁘게 나오기가 없. 예! Yes!
카페.
카메라에 우리가 알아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야, 이 코스 누가 짰어?
조심해, 바닥. 예. 여기가 이태리입니다.
이렇게 편가르기하고 실내가 꽂았어.
얇아서 그런 것 같아.
하나, 둘, 셋, 친.
미디어 팀.
한국에 전달하게 생겼네요.
엠마레이님, 어떻게 여행은 평안하셨습니까? <laughs> 안전히 모셔다 드렸습니다. 잘 말려서 잘 눕혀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서 음, 일 분 늦었어요. 뿌잉! 이라고, 이라고 말하기로 해요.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자, 가위바위보 해요. 이리 와요. 있어요? 없어요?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브로컴퍼니 가위바위보 이기는 게 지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이기는 게 지는 거.
아니, 언니 빨리, 언니잖아요. 빨리 하세요. <laughs> 아, 빨리.
아, 오리 들고 왔지. 잠깐만, 나 오리 좀 맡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나 뭐해?
빨리 하세요. 아, 주세요, 빨리. 아, 이거 들고 하세요. 시작.
너무 너무 주목하고 있는데.
저희 작사님의 짧은 연애 스토리를 듣는 동안 저희는 데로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혹시 영상에 담기진 않았죠?
담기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켰거든요. 비밀 이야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So on the web you saw some photos, you saw, but, uh, what, but I would like to the, the gravel, please.
데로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To consider the weight of this bicycle is more than twenty kilos. And then you can feel the yes. Okay?
Okay. So is this carbon fiber?
No, aluminum.
Aluminum?
The first mark was the aluminum.
그냥
Now,
키로 다 언덕 올라가는 거야.
왜 우리는 서로를 촬영하고 있죠? <laughs> 우리 지금
I, I would like to show you
미디어,
본분을 잃어.
the
미디어 팀이잖아요, 저희.
미디어 팀이 미디어 팀끼리. 야, 너 미디어 팀 막내 잘 듣고 있지?
어, 너 오늘 좀 부끄러웠다.
어, 너 인사 잘했어야지. 인사도 제대로 안 했다며. 다 들었다.
자연스럽게. 아.
좋아하는 거 한 가지를 하려면 싫어하는 거 아홉 가지를 버티셔야 됩니다.
저희 밥 먹으려고 멈췄어요. 짜잔.
사장님들은
네, 어머님들 뺄게요.
이번에는 연기를 잘한다.
안전하게 사고 없이 잘 마쳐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햇볕도 많이 받고 비도 많이 맞고 즐거웠습니다. 이런 코스 저런 코스 말도 안 되는 uphill도 타보고 진짜 지로 디탈리아도
지로 디탈리아도 보고. 근데 언니 너무 too much인데요?
오리셴키 오리셴키가 물에 들어갔어야 됐는데 언니를 물속에 보내고 말이야.
미디어팀 오늘 강 굉장히 중요한 촬영이 있습니다. 갑니다.
던지기 직전에 사진을.
네, 어느 선수인지는 제가 준영 오빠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엠이.
네.
아무튼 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수확이거든요, 지금.
지금 오늘 깔맞춤 하고 오셔가지고선 선수가 보고 내 팬인가?
저한테 던져.
<laughs> 물이 들어있나요?
한번 물이 지금 다.
너무 궁금합니다. 물이 들어있어요?
어?
뭔가를 탔어.
뭘 탔어요, 네.
탄물이지. 탔어. 이거
탔어요. 이거 과연 뭘까요? 약간 링티 같은데요?
네.
<laughs> 저는 언니, 아, 이렇게 뛰자고요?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쪽을 찍고 혜수는 저쪽을 찍고.
오케이. 오케이.
시, 시, two, three,
자, 다시 one, two, three, go! 아, 더워. 덥다, 더워. 이건 생각 못했다. 어제 커피만 먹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곡물 크루아상 먹고 싶다고.
저희는 오늘도 오픈런을 할 예정입니다. 와, 나 술질이 아니야. 와, 디스크 바퀴다. 대박. <laughs> 잘 잤어요, 저.
아주 푹 주무시더라고요.
이곳은 이곳은 이곳은
밀라노!
어디 가는 거죠? 와, 대박이다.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바버샵에서 십 유로 주고 머리 했어요.
오. 오. 받아줄 여력은 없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내가 여태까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잘 예측할 수 없는 여자죠?
이건 어떻게 써야 돼?
버닝 중이시군요.
은수 오빠 왜 보따리 매듯이 옷을 그렇게 매시는 거죠?
잘 모르시는군요. 이게 이 동네 스타일이에요.
이태, 이태리 스타일인가요, 이게?
이탈리아 뿅뿅이 스타일.
이탈리아의 그 남자.
마지막 날이네요.
아쉬워서 카메라를 들고 나와봤습니다. 즐거우셨죠?
진짜로. 진짜로.
튀거든. 어, 모공 나오겠다.
좋네요. 와, 백조예요, 백조.
괜히 한번 비춰보고, 괜히 한번 맡아보고.
괜찮아?
이탈리아 한상 차림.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대박.
안 끝나겠는데 저녁에? 민혁이랑 명철이가 엘에스디를 타면 저희가 잘 따라가면
이것도 그냥 나왔네. 우리 다섯 개 시킨 건가?
이거를 이쪽에 놔서 피자는 쉐어하기가 더 편하니까.
삼십 계속 맞춰.
네, 맞아요.
다, 어, 네 개든 다섯 개든 다 필요 없다.
이게 바로 이탈리아 한상 차림.
진짜 이쁘다, 근데.
혜수야, 혜수야, 내가 오늘 저녁에 내 메모장에다가 너의 썸남의 이름을 적어놓게.
<gasps> 네.
그리고 그 남자와 네가 연애를 시작한다면 난 부주하지 않겠어.
네. 왜요?
어?
왜요?
내가 만져, 내가 맞췄으니까. 너는 얘기하지 않았고.
네. 은수 오빠 한번 돌아봐 주세요. 사장님 덕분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을.
매, 매미야.
와, 오빠 어떻게 이거.